이번 시간에는요, 자바의 표준 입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ystem.in.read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자바에서 키보드를 통해서요, 콘솔로 입력받는 것을 표준 입력이라고 부릅니다. 자, system.out.printf, system.out.print, system.out.println 이 세 가지가 자바의 표준 출력이라고 한다면은요, system.in.read는요, 표준 입력이 되겠습니다. 자, system.in.read를 통해 입력을 받게 되면은요, 글자 한 개를 입력받게 되겠습니다. 자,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글자 한 개를 입력받는데요. 그 system.read를 통해서 읽어오는 내용은 해당 글자의 코드값, 즉 정수 형태로 되어져 있는 integer형의 코드값을 받아오게 됩니다. 또 여러 개를 입력받을 경우에는 그 입력받은 개수만큼 system.read를 써주셔야만 됩니다. 예를 들어서 A, B, C를 입력을 받겠다라고 하신다면은요, 총 3번을 사용을 하셔야지만 A, B, C 문자를 정확히 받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키보드를 입력하고 엔터를 탁 눌렀습니다. 즉 하나를 뭐 A라는 문자를 입력하신 다음에 엔터를 누르게 되면 그때 입력이 이루어지는데요. 자, 엔터를 누르게 되면 carriage return과 line feed라는 두 개의 문자열이 들어가게 됩니다. 엔터를 누른 것도 키보드를 누른 행위가 되기 때문에요, 두 개의 문자열이 추가가 되는데요. line feed는 한 줄 아래로 내리는 거, carriage return은 커서를 제일 앞으로 이동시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자, 이따 예제를 통해서 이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ystem.in.read가요, 키보드를 통해 문자 하나를 입력을 받지만요, 예를 들어서 라인 단위, 즉 사용자가 글자를 쭉 입력을 한 다음에 엔터를 탁 누르면 그 줄을 한꺼번에 다 입력받아 온다 라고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buffered reader라는 걸 사용을 하시면 라인 단위의 입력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사용자가 10글자를 입력할지 20글자를 입력할지 그거를 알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 이러한 buffered reader를 통해서 입력을 받으시면 간단하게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바에서요, 표준 입력을 받을 때는요, 표준 입력을 받을 때는 이러한 system.in.read문을 사용하기보다는 buffered reader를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자, 자세한 이 buffered reader에 관련된 내용은요, 후반부에 나오는 stream, 자, stream에 대해서 할 때 그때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예제를 통해서 키보드 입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먼저 Eclipse를 실행시켜 주시고요. 자, 파일에서 New 자바 프로젝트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의 이름은요, 자, Standard Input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Standard Input이라고 프로젝트 이름을 만들었고요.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src에서요, 마우스 클릭하시고 New에 클래스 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Standard Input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public static void main 이거 체크해 주시고요. 자, Finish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try catch라는 걸로 일단 묶어 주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후반부에 예외 처리를 할 때 그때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일단은 try catch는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을 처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try catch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먼저 system in.read를 통해서 글자 하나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ger a1은요, system.in.read. 자, 이걸 그대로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할게요. system.out.println. 자, a1은요, %d a1 더하기 a1. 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실행이 됐습니다. 자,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소문자 A를 입력하고 엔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A는 97이다. 이렇게 출력이 되고 있죠. 자, 문자 하나를 입력을 받은 겁니다. A를 입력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이렇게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요, 두 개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integer A2는 system.in.read system.out.println A2는요. 자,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AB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두 개의 문자를 다 받아서 출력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시지요. 자, 이렇게 글자가, 즉 사용자가 글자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게 되면 그 글자들을 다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요, 입력한 글자 수만큼 system.in.read를 사용해야만 합니다. 자, 이번엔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ger a3. 자, 이번에는요, 한번 테스트 해보겠는데요. 자, 한 글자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고 다음 글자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한 글자를 입력하고 엔터를 눌렀더니 A가 13이다 라는 글자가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글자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게 되면 글자 하나가 입력되는 게 아니라 글자 3개가 입력이 되는 겁니다. 자, 엔터를 누르면 글자 2개가 추가적으로 붙게 되는데요. 바로 line feed와 carriage return 이 두 개의 문자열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를 입력받고 엔터를 누른 다음에 다음에 또 입력을 받기 위해서는 system.in.read를 두 번을 더 써주셔야만 됩니다. 그래서 system.in.read 한번 써주시고요. system.in.read, 자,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요. 자, A 입력하고 엔터, 또 B를 입력하고 엔터 하시면은 이렇게 정확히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system.in.read를 통해서 글자 한 개를 입력받는다고 하더라도요, system.read를 두 번을 더 써주셔야 되고요. 여러분들 다섯 글자 입력받겠다. system.in.read를 통해서 다섯 번의 입력을 받으신 다음에 마지막에 두 번을 꼭 써주셔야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system.in.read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입력을 받게 되면은요, 사용자가 몇 글자를 입력할지 예측을 못한다는 경우, 그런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죠. 자, 그런 경우엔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런 system.in.read 같은 경우에는 글자를 한 개씩만 입력받을 수 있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그 사용이 굉장히 불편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잘 쓰진 않고요. 자, 주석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요거를 많이 씁니다. 자, 먼저 buffered reader라는 걸 먼저 만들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input stream reader, 자, ir이라고 해주시고요. 자, new input stream reader system.in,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system.in, 그 다음에 buffered reader br new buffered reader ir 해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빨간 줄이 그어져 있죠? 마우스 갖다 대시면은 이렇게 리스트가 쭉 나옵니다. 이 중에서 import를 클릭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Eclipse에서 빨간 줄이 쳐져 있는 거는 문법적으로 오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빨간 줄이 돼 있는 데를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은요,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해결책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여기선 일단 input stream reader import한 이 부분 있죠. 요거를 클릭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요. 또 BufferedReader도 마우스 갖다 대신 다음에 import라고 되어 있는 부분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클릭해 주시고요. 자, 방금 한 거는요, 뒤에 가서 패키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은 그냥 이렇게만 작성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String str은 br.readline, 자, str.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이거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요, a, b, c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라인 단위로 한 번에 읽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BufferedReader를 사용하실 때는요, system.in.read를 사용하는 것과는 달리요, 엔터를 누르면 그 엔터를 누를 때 추가되는 이 두 개의 글자까지도 한꺼번에 읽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carriage return 때문에 carriage return과 line feed 때문에 입력을 두 번을 더 받아야 된다, 이런 거는 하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system.in.read를 쓸 때는요, 엔터를 누를 경우에 글자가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다음번에 입력을 받기 위해서는 system.in.read를 두 번을 써주셔야 되는데요. 이 BufferedReader를 사용할 경우엔 그런 거를 안 해줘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 두 개를 작성을 하시고요. br.readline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은 string 형태, 즉 문자열 형태로 입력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 이 부분을 기억해 주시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ystem.in.read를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가 입력받은 거 그대로 지금 숫자 값으로 찍혔습니다. 즉 문자 코드로 찍혀지게 됐는데요. 자, 이 글자를 글자 그 자체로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integer a1은요. 자, system.in.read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숫자 형태로 바뀌게끔 되어지겠죠. 그래서 얘를 integer a1이 아니라 character c1이라고 해주시고요. 자, 빨간 줄이 쳐져 있습니다. 자, 정수 형태의 값을 캐릭터 쪽에 집어넣기 때문에 문제가 벌어집니다. 자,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연산자에서 배우실 캐스팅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만 작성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자, 넘겨받은 숫자값을 문자 형태, 즉 캐릭터 형태로 변환을 하는 거다 라고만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system.out.println. 자, C1은요. C1. 자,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BufferedReader 쓴 것 때문에요. 자, 일단은 문자를 하나 입력해 주시고요. 자, 이제 system.in.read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자, A를 입력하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A라고 이렇게 출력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시지요. 자, system.in.read와 BufferedReader에 대한 예제를 만들어 봤는데요. system.in.read는 사용자가 입력한 문자에 대한 코드값, 즉 정수 형태의 코드값을 가지고 받아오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용하실 때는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셔가지고요, 문자 형태로 변환을 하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자, 라인 단위로 입력을 받아오겠다라고 하신다면은 이렇게 BufferedReader라는 걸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BufferedReader의 readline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학습 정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ystem.in을 이용을 하시면은요, 글자 하나를 입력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BufferedReader를 이용하시면 라인 단위의 입력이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프로그램을 만드실 때요, 어떠한 사용자에게 입력을 받아야 된 사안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이러한 BufferedReader나 system.in을 이용을 하셔서 입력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system.in과 BufferedReader는요, 후반부에 stream을 할 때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